야, 또 구축 다섯 대야? 아, 지- 징글징글하다.
전투 개시.
자, 뒤로 가서 한번 놀아볼까?
기어링 심화 심화 중후와키. 레이더가 일단, 야, 미노타가 레이더로 왔을 확률이 높다. 기어링하고 지금 전대로 온 거 보니까 기어링이 연막 제공해주고 미노타가 아마 레이더 돌릴 것 같아.
아, 그래?
어, 어, 조심해야 돼. 기어링이 아마 불명시 연막 셔틀하고 미노타가 레이더 돌릴 거다 저거. 딱 냄새가 나. 제 미노타 딱 레이더다 저거 거의.
아사시오보 들어가라고 해. 그럼 나 바깥쪽으로 빠져야겠다.
근데 이제 기어링이 어디로 올지 그게 이제 관건이지. 걔네 전대가 처음에 시작할 때 A 쪽이냐 D 쪽이냐에 따라서 이제 미노타가 활약하기에는 딱 B가 딱인데, 어, D, D, D.
여기가 좋지.
D가 딱인데 아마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클 것 같다.
짬내 여기 찍히는데.
자, 일단 깊숙이 들어가고 있어.
어, 꺾었다. 꺾었어. 가운데로.
프리들이 아씨 안 보인다.
어, 뭐가 깊숙이 들어오는데 끝으로?
히든. 히든, 히든.
여기도, 여기도 찍혀요, 여기.
프리들이 투불.
민호다, 민호. 그러면, 민호다.
프리들이 투불 껐어. 투불.
분명히 민호다. 같은 전대잖아.
야, 어레, 괜히 쐈네. 씨. 괜히 쐈어. 씨. 여기서 쐈어야 되는데.
여기 섬 뒤에 있는데? 저 끄트머리.
대기했습니다.
조심해, 민호 있기 쉽다. 끝에 말이면 히데키 지금 하면서 배 돌렸었다. 누구 자.
충무, 충무. 기어링이 그러면, 잠깐만. 기어링이 어디로 갔을라나?
충무 빠진 것 같아. 힌덴 치켜, 지금은 또. 아닌가? 힌덴 옆에 또 뭐가 있나? 어, 힌덴, 힌덴.
아, 미노타 저기 있네.
민호다. 아,
민호, 민호, 민호.
민호야, 민호.
아, 민호 저 연막인가? 어? 민호 보인다. 옆구리.
어, 그죠.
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전 함대, 해당 지역을 점령하라.
미노타 후진?
기어링도 있어, 여기.
뭐 기어링 있다고? 야, 미노타 고폭이 시타 네 방 털렸어.
고폭이?
<laughs> 어, 고폭이, 고폭이 시, 시타 네 방 털려갖고 걸레됐어, 쟤.
아, 스팟이 안 돼, 스팟. 맥시마 넓은 데로 나와, 스팟해.
어디 스팟 해드릴까요? 아사시오 있네, 거기. 충무 때문에 안 되나, 아사시오가?
아니야, 내가 지금 충무 쏘고 있어. 한번 리셋 해놨어.
형님, 어디까지 가려고? 연막 쳐드릴게. 좀만 기다려봐. 오오, 오오.
다시 또 위로 꺾어버리네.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충무, 충무.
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충무 보인다.
적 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뭐야.
주포탑 손상.
엄마 연막 없어. 연막 썼어.
주목! 아군을 지원하라.
아,
해결했습니다.
다 먹나요? 차라 찹찹.
어, 뭐야, 내 거 아니야.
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아씨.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연막 써, 연막 써.
좋아 좋아. 힌덴 저 뭐야 저거. 후진 놀라 그런가? 어이가 없네. 후진이야? 힌덴?
아, 어뢰 쌌는데 후진하네, 새끼. 더블로.
아, 안 보여.
힌덴 일불? 어, 야마토도 들어오네.
어, 흰대 하나 맞았어, 어뢰. 어, 두 개 맞았어.
그럼 쟤 죽겠다. 힌덴 내가 일불을 쐈었는데 제가 껐거든? 침수 빠지지?
안 빠지는데?
안 빠져?
어,
침수 안 터졌어?
어.
아, 그럼 아깝다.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내,
피 채우고 있.
복구하라.
내 불 맞고 제가 그거 바로 꺼버리더라고.
흰개 마무리.
피.
왜 민호 안 보여? 아, 씨.
근데 가자. 차라 찹찹 가자. 찹찹. 찹찹. 어, 저 투불이다.
어,
투불이다. <laughs> 근데 죽었다. <laughs> 투불이다.
민호 죽었나?
찹찹.
아,
<laughs>
적 순양함을 격침했습니다.
민호 죽었어요.
죽었네.
어, 민호, 민호 아까 여기에 내가 고폭으로 시타 네 방 털어버렸어요.
네.
고폭으로.
기어링 있네.
야마토 잡으러 가자. 어, 어, 좆됐다. 나 선박한다. 씨. <laughs>
아, 왜 그랬어 또. 아마추어 같이.
야마토 어뢰 쏘려고 욕심내다가. 아,
내가 또 불 질러놓, 저 불 껐다, 야마토. 맞으면 죽겠는데, 침수.
안 맞겠다, 야. 근데. 확 꺾는다.
어, 야마토 일불.
어, 나 탐지됐어. 기어링 있다, 앞에. 기어링!
음, 오케이.
섬 뒤로 넘어갔어.
보인다.
어, 나갈게, 다시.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기어링 내 연막으로 들어오려고 그러나?
어, 거래 좀 맞아서 피 좀 더 뽑아야 되겠다.
수선 아래 구멍이 뚫렸습니다. 빠르게 침수되고 있습니다.
어, 야마토도 먹나? 내 건가? 아, 아깝다.
참, 어, 뭐야. 죽었네, 에이, 쟤.
놓쳤어.
해결했습니다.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요 앞에 기어링 있네.
예, 예.
예.
쟤 쓸쓸하겠다. 전등들 다 터져나가고. <laughs>
소나 켰다.
네, 끝났네.